교통사고 사고 접수를 진행하면 상대 보험사에서 접수번호와 몇 가지 동의서에 관한 내용을 알림톡으로 전송합니다. 이때의 동의서에 동의해야 하는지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동의가 필요한 서류와 그렇지 않은 서류 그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는 교통사고로 인한 손해보상을 위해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확인하고 지불보증된 병원비를 지급할 때 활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 동의서에 동의를 하게 되면 보험사에서 과거에 지급한 보험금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염좌 진단 대인 합의를 100만원에 합의하였다고 가정하면 이번 합의에서도 과거에 지급한 금액과 비슷하게 지급하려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에 서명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결과적으로 보험금 지급 및 보험사기 방지를 위해 전산기록이 필요하므로 서명을 해주어야 합니다. 동의하는 시기를 늦추는 방법으로 합의금이 어느 정도 결정되었을 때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에 동의해주시는 방법으로 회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의료기록 열람동의서. 의료기록 열람동의서는 교통사고 피해자 및 인보험 청구 시에 보험사에서 많이 요청하는 서류입니다. 의료기록 열람동의서는 단순 골절, 염좌일 때에는 동의하거나 의료기록을 보험사에 전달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 이번 사고로 인해 다친 부위가 과거의 질병 또는 상해와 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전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 기형증이 중요하므로 기여도 평가가 정확하게 이루어진 후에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금 청구를 위해 반드시 동의가 필요하고 거절하기 어렵다면 해당 병원에서 발급받아야 하는 서류를 안내받고 피해자 본인이 직접 발급받아 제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보험사의 보험금 청구 시 다음에는 조사 나갑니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의료기록 열람 동의서에 동의하면 보험사는 해당 병원의 의료기록 열람뿐만 아니라 피해자의 직장, 자택, 인근의 병원을 탐문하여 말하지 않은 과거력이 있는지 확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미리 방지하려면 의료기록 열람 동의서 내에 A병원의 진료기록 열람만을 동의한다 라는 내용을 작성하거나 앞의 설명대로 본인이 직접 발급받아 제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의료자문 동의서. 의료자문 동의서가 필요한 대표적인 케이스는 추간판 탈출증이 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기여도 평가와 장애 기간을 자문받게 되는데 이때 두 가지 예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본인이 직접 합의 대응을 할 때입니다. 이때는 의료자문 없이 내가 제출한 후유장애 진단서만으로 인정받을 수 없으므로 보험사의 심사팀에 정밀검사 자료를 제출하고 의료자문을 받아 기여도와 장애기간을 자문받습니다. 이때에 참고해야 할 내용은 의료자문은 반드시 받아야 하므로 정밀검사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자료 제출 전 담당자와 충분히 협의하고 어느 정도의 합의 금액을 담당자와 조율한 후 의료자문 후 예상되는 기여도와 장애기간이 나오면 금액을 맞춰주겠다고 할 때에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전문인의 도움을 받아 합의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손해사정사 또는 법률사무소 혹은 법무법인에 위임하여 보험사가 아닌 위임한 사무실에서 자체적으로 검토하고 자문을 받은 후 보험사의 자료 제출 후 의료자문을 진행합니다. 이때의 보험사의 의료자문 결과와 미만 사무실의 자문 결과가 다를 수 있으며 이를 조정하고 합의점을 찾아 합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을 한 번 더 요약하면 첫 번째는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는 동의해줘도 상관없다. 두 번째는 의료기록 열람 동의서는 필요한 병원만을 동의해주거나 피해자 본인이 직접 서류를 발급받아 제출한다. 세 번째는 의료자문이 필요한 경우 동의를 하여야 합의가 이루어지므로 의료기록 제출 전 담당자와 어느 정도 협의가 이루어진 시점에서 제출한다. 직접 대응이 어렵다면 전문인의 도움을 받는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